네, CORDEX-East Asia Phase Two 고해상도 다중지역기후모델을 이용한 동아시아 미래 기후변화 불확실성 추정에 대해서 네, 발표를 하겠습니다. 네, 서론입니다. 어, 기후 모델의 공간 해상도와 모, 아유, 죄송합니다. 모의 능력 향상에도 불구하고 미래 기후 전망의 신뢰도를 낮추는 다양한 아, 잠시만요. 왜 자동으로 넘어가지? 아.
발표자료 자동
되니?
그 아마 그 화면에서 발표자도
어, 아, 이거, 이거, 이거 그냥 이걸로 하면 되지?
네.
오케이. 됐다. 오케이. 네, 서론입니다. 네, 기후 모델의 공간 해상도와 모의 능력 향상에도 불구하고 이, 잠시만요. <laughs> 이게 왜 자동으로 넘어가지? 속어요?
이 발표자도 아니
이거? 어,
이거 뭐 없애야 돼요.
이거?
네.
고맙다. 아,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네, 어, 기후 모델링의 실질적인 개선에도 불구하고 계속 넘어가는데? 속어요?
예. 그,
이거 뭐? 어,
요, 요거가 그 자동이
어? 아,
네.
이거지?
네.
됐다, 됐다. 됐다. 네, 지역 기후 모델, 지역 규모에서 미래 기후에 대하여 보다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잠시만요. 아, 이거 이런 문제가 생기지? 네, 이런 적이 없었는데. 속어요? 쇼 시작? 이거 이거 아닌가? 이거 없는데. 넘어가라. 이거 그냥 이렇게 해야겠다.
어.
이렇게 봐야 되나?
이 한번 전화, 전화.
아, 이건가?
예, 예, 맞아요. 그 시험.
이, 이거야? 무슨 클릭 이거지?
네.
왜 이게 아까 있지? 희한하다. 네, 다시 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또 이런데? <laughs> 아,
여기는 다음 시간이야.
그러니까 뭐야? 없었지. 이거 잡아 또 넘어간다. 어? 안 넘어가네? <laughs> 아, 예, 정말 죄송합니다. 예, 지역 규모, 지역 규모에서 미래 기후에 대하여 보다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불확실성 요인과 그 영향의 정량적인 평가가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상세하고 신뢰성 높은 미래 기후변화 정보를 제공하기 위하여 기후 모델 결과의 불확실성 요인들의 평가가 필요합니다. 어, 현재 우리나라가 주도하고 있는 코덱스 동아시아 프로젝트를 통해 동아시아 지역을 대상으로 고해상도의 다중지역 기후 모델을 이용한 미래 전망 자료들이 현재 생산되고 있습니다. 어, 따라서 이를 이용한 동아시아의 미래 기후 전망에 대한 불확실성 평가 연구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네, 사용한 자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코덱스 동아시아 어, 어, Phase two 지역기후 모델 자료를 사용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HadGEM 투 에이오 지씨엠 강제력 세 종, 그리고 어, 엠피아이 이에스엠 엘알 지씨엠 강제력 네 종, 그리고 지에프디엘 이에스엠 투엠 지씨엠 강제력 두 종, 예, 총 아홉 개의 지역기후 모델의 일평균 기온 일 강수량 자료용 저, 자료를 적용하였습니다. 예, 사용한 시, historical 실험의 연도는 어, 천구백팔십일 년에서 이천오 년, 그리고 알씨비 팔 점 오 실험은 이천이십에서 이천구십구 년까지 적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평 해상도 이십오 킬로미터인 지역기후 모델을 관측과의 비교를 위하여 아프로디테 재분석 자료의 해상도인 영 점 이오 도 by 영 점 이오 도로 내섭하여 적용하였습니다. 어, 재분석 자료는 아프로디, 아프로디테 자료를 적용하였고, 이는 이제 그 지역기후 모델 편의 보정의 기준 자료로 사용하였습니다. 네, 분석 영역은 예, 동아시아 그 land area고요. 어, 분석 계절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사 계절로 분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미래 전망에서 기온은 과거 대비 차이 도로 나타냈고, 강수는 과거 대비 비율 퍼센트로 분석하였습니다. 어, 이 지역기후 모델은 이제 편의 보정을 적용을 하였는데요. 어, 기온은 이제 variance scaling, 네, 참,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자꾸 이거 왜 이러나. 어, 지금 계속 제 시스템이 좀 이상해서 그런데 어, 이렇게 그냥 발표하겠습니다. 전체 화면 아닌 이렇게 발표를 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음, 그 지역기후 모델에서는 이제 그 원래 그 systematic error가 있기 때문에 예, 보통 이제 편의 보정 적용, 편의 보정 방법을 많이 적용하는데 어, 기온에서는 어, 브이에스, 그러니까 기온에 적합한 편의 보정 방법으로서 관측과 모델 평균의 차이를 이용해서 평균을 보정하는 방법을 적용하였고, 강수는 이제 큐엠이라고 해서 관측과 모델의 누적 확률 분포를 비교해서 일강수량 영 밀리미터의 자료를 보정하고 quantile mapping 방법이, 방법을 예, 씨디에프에 적용해서 편의 보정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미래 기후 전망에 대한 불확실성 요인의 추정에 대한 것인데, 어, 다중지역 기후 모델, 모델 미래 전망의 일평균 기온 및 일강수의 총 분산에 대한 어, 세 가지 불확실성 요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내부 변동성, 그리고 두 번째로 모델 불확실성, 그리고 시나리오 불확실성, 이 세 가지의 상대적 기여도를 계산을 하였습니다. 어, 이 방법은 아이피씨씨 오 차 평가 보고서와 대부분의 관련 연구에 적용되어 불확실성 요인 추정 기법의 표준으로 지금 자리 잡은 상태입니다. 그 세 가지 불확실성 요인은 어, 다음과 같습니다. 내부 변동성은 어, 기후 시스템의 자연 변동성, 예를 들어서 엘니뇨, 북극 진동 등으로서 타임 시리즈의 핏에서 어, 잔차의 분산으로 이제 계산되는 방법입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동일한 복사 강제력에서 발생하는 모델 불확실성인데, 이는 이제 각 시나리오에 대한 모델 불확실성은 이에 속한 모델 핏의 어, 분산으로 추정이 되고, 고정된 알씨피 시나리오 하에서 서로 다른 모델들 사이에서 모의된 기후 시스템의 차이를 나타냅니다. 어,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는 이제 어, 온실기체의 미래 배출량에 대한 시나리오 불확실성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서로 다른 알씨피 시나리오 전망값들의 그 스프레드로 단순하게 정의가 됩니다. 네, 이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편의 보정된 동아시아 일평균 기온의 타임 시리즈를 분석을 해봤는데요. 어, 여기서 얇은 실선은 각 모델의 타임 시리즈, 그리고 굵은 실선은 multimodel 앙상블을 의미를 합니다. 어, 모든 계절에서 어, 알씨피 이 점 육 시나리오, 어, 파란색 계열인데요. 어, 이 알씨피 이 점 육 시나리오는 이십일 세기 후반까지 현재 대비 변화가 거의 없이 안정적인 경향을 나타낼 것으로 전망이 되었습니다. 어, 이에 반면에 이제 알씨피 팔 점 오 시나리오는 뭐 잘 아시다시피 뭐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경향을 나타내었고, 이십일 세기 말에는 모든 계절에 걸쳐서 과거 대비 최대 삼 도씨 이상 상승할 것으로 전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겨울철은 다른 계절에 대비해서 모델의 이 변동성 차이가 굉장히 크게 나타났습니다. 어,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십일 세기 후반으로 갈수록 시나리오 간의 이 불확실성이 이 시나리오, 그러니까 알씨피 이 점 육과 팔 점 오 사이의 이, 이 레인지가 점점 커짐을 따라, 커짐, 이 커짐에 따라서, 어, 이를 통해 이제 시나리오 불확실성이 더 커질 것으로 이 그래프를 통해서 유추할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 어, 편의 보정된 동아시아 일강수량의 타임 시리즈인데요. 어, 모든 계절에서 각 모델의 연변동성과 모델 간 차이가 크게 나타났습니다. 어, 이 시나리오 간의 차이는 겨울을 제외하고 예, 그리 크지 않았는데요. 어, 이는 이제 시나리오 불확실성이 겨울철을 제외하고 작을 것으로 추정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이 겨울철은 이십일 세기 후반으로 갈수록 알씨피 팔 점 오 시나리오는 다른 계절에 비해서 증가할 것으로 이게 전망이 되었습니다. 어, 그 다음 결과는 이제 편의 보정된 동아시아 일평균 기온의 미래 전망을 어, 미래 전망을 미래 세계 기간 이천이십에서 이천사십구 년, 이천오십에서 이천칠십구 년, 이천팔십에서 이천구십구 년 이 세 개 기간을 나눠서 이제 cascade tree 방법으로 한 분석을 해봤습니다. 어, 이는 이제 이러한 그림은 미래 전망에 대해서 모델 간 그리고 시나리오 간의 이 스프레드를 직관적으로 이제 파악할 수 있는 예, 아주 예, 어, 제가 생각하기엔 좋은 그림인 것 같습니다. 어, 모든 계절과 모든 연대에서 어, 모든 모델은 양의 전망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미래로 갈수록 모델 간의 범위는 어, 이 모델가 이, 이 모델 이 한 시나리오 안에서의 이 레인지인데요. 이 알씨피 이 점 육의 경우에는 큰 차이가 없으며 알씨피 팔 점 오는 점점 갈수록 미래로 갈수록 커질 것으로 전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시나리오 간의 이 범위는 연대가 증가할수록 커질 것으로 전망이 되었습니다. 예, 그 다음은 이제 일강수량의 결, 결과인데요. 일부 모델들이 동아시아 미래 일강수량에 대한 음의 전망을 모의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모든 계절, 모든 연대에서 알씨피 이 점 육과 알씨피 팔 점 오 시나리오들의 어, 평균은 양의 전망을 나타내었습니다. 그 전반적으로 미래로 갈수록 시나리오 간의 범위가 커질 것으로 전망이 되었고요. 모델 간의 범위는 연대별 큰 차이는 없었으나 이 겨울철의 경우에는 미래로 갈수록 예, 상당히 커지는 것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에서 이천사십구 년대 이, 이, 이 처음 이 첫 번째 시기인데요. 이 첫 번째 시기에서의 봄, 여름, 가을은 알씨피 이 점 육과 팔 점 오의 미래 전망 차이가 거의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이제 편의 보정된 동아시아 일평균 기온의 미래 전망 불확실성 요인을 부-, 분석했는데요. 전체 총 불확실성에서 각 요인들이 차지하는 비율을 이러한 그림으로 나타내었습니다. 노란색은 이제 내부 변-, 내부 변동성, 그리고 파란색은 모델 불확실성, 어, 그리고 초록색은 시나리오 불확실성을 나타낸 그림입니다. 어, 동아시아 일평균 기온과 일평, 어, 일강수량의 미래 전망에서 요, 예, 이렇게 되었고요. 어, 일평균 기온의 경우 모든 계절이, 어, 비슷한 형태를 나타낼 것으로 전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계절에서 이십일 세기 초기에, 이쪽 이십일 세기 초기에는 내부 변동성과 모델 불확실성이 불확실성의 주요 요인으로 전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이천사십 년대까지 모델 불확실성은 증가를 하다가 이후에는 이제 감소를 하고요. 어, 내부 변동성은 지속, 지속적으로 계속 감소하는 패턴을 보였습니다. 이와 반면에 이제 이십일 세기 중반 이후에 이 시나리오 불확실성은 이제 이, 이 평균 기온의 불확실성의 주요 요인을 차지할 것으로 전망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이제 일강수량의 결과인데요. 여름과 가을은 시나리오 불확실성의 기여도는 거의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부 변동성과 이 모델 불확실성이 주요 요인이 될 것이며 이십일 세기 후반으로 갈수록 내부 변동성의 기여도는 좀 줄어들고 어, 모델 불확실성의 기여도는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되었습니다. 어, 봄과 가, 겨울의 경우에는 이십일 세기 초반에는 내부 변동성과 모델 불확실성이 주요 요인이었으나 이십일 세기 중반 이후에 시나리오 불확실성이 비율이 커졌고 겨울의 경우 이십일 세기 말에 시나리오 불확실성의 비율이 가장 클 것으로 전망이 되었습니다. 네, 그 다음 그림은 이제 그 편의 보정된 동아시아 일평균 기온의 미래 전망의 불확실성 요인을 이제 공간 분포로 이제 좀 그려봤는데요. 이쪽 이제 어, 첫 번째 열은 내부 변동성, 가운데 열은 모델 불확실성, 어, 그리고 세, 세 번째 열은 시나리오 불확실성을 나타낸 것입니다. 그리고 첫 번째 열은 이천이십에서 이천사십구, 근미래, 중미래, 원미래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계절에서 이천오십 년대 이후에 대부분의 지역에서 이 시나리오 불확실성의 비율이 가장 크게 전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에서 이천사십구 년대에는 모델 불확실성의 비율이 어, 다른 요인들보다 큰 지역이 이렇게 다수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남 서부, 그리고 여름에는 어, 화남 동부, 그리고 연해주 지역, 그리고 가을은 몽골, 그리고 연해주, 그리고 겨울은 몽골 남부와 화남 중부 등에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일강수량의 결과인데요. 모든 계절의 모든 연대에서 시나리오 불확실성의 비율은 대부분 십 퍼센트 미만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이 내부 변동성은 상대적으로 이제 가을에 좀 이렇게 크게 나타났고요. 전반적으로 화중 지역에서 모델 불확실성이 다른 지역보다 좀 이렇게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요약 및 결론입니다. 어, 본 연구는 최초로 지금 동아시아 지역에 편의 보정된 다중지역 기후 모델의 미래 기후 전망에 대한 불확실성 요인 평가를 수행하였습니다. 어, 미래 동아시아의 일평균 기온 전망에서는 모든 계절에서 이십일 세기 초기에는 내부 변동성과 모델 불확실성이, 불확실성의 주요, 주요 요인으로 전망이 되었고요. 어, 일강 수량의 경우에는 여름과 가을은 시나리오 불확실성의 기여도가 거의 없으며 내부 변동성과 모델 불확실성이 주요 요인이었습니다. 봄과 겨울은 이십일 세기 중반 이후 시나리오 불확실성의 비율이 더 커질 것으로 전망이 되었습니다.
어, 이러한 결과는 이제 그 미래 기후 예측에 대한 더 큰 불확실성은 더 비싼 적응과 연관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불확실성이 더 커지게 되면 잘 모르니까 미래. 그래서 이 방파제 및 제방 건설비의 증가 등이 어, 발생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적응 비용이 매우 클 것으로 예상되므로 미래 기후 예측에 대해서 이러한 불확실성을 줄이는 것이 잠재적으로 막대한 경제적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본 연구를 통해서 음, 기후변화 미래 전망의 불확실성 정보를 제공하여 보다 효율적인 기후변화 적응 정책 수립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어, 지금 연구는 어, 지금 완성된 게 아니고 계속 수행 중에 있고요. 어, 기온과 강수 극한에 대한 불확실성 요인을 추정, 불확실성 요인의 추정을 좀 더 추가로 해 볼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편의 보정 기법을 각각 이제 한 개씩만 적용을 했는데 좀 편의 보정 기법을 좀 더 추가로 더 적용을 해서 좀 멤버 수를 좀 늘려서 불확실성 요인을 분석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상세 지역별로 지금 굉장히 좀 브로드한 지금 영역인데 상세 지역별 뭐 남한, 뭐, 뭐 중국 남부, 뭐 중국 중부, 뭐 그런, 그런 식으로 상세 지역별로 불확실성 분석을 수행할 예정입니다. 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혹시 질문 있으신 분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네, 양우현 의원님.
네, 안녕하세요. 저 국립재난안전연구원 양우현입니다.
네.
저 그 십일 페이지랑 십이 페이지 공간 패턴 분석하셨던 것 중에요.
네.
그 여름철이랑 겨울철 보면 그 이제 스프레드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아서 어느 이제 시나리오를 비교해 봤을 때 어느 부분에서 더 여름이나 겨울철 이럴 때 다 저희 뭐 구십구 년까지 맨 제일 뒤쪽을 봤을 때 스프레드 보면 거의 다 붉은색이라서 차이가 많이 나지 않잖아요.
예. 아, 예.
그래서 네, 차이를
아, 이거, 아, 이거는 이제 대부분이, 대부분이 이제 시나리오 불확실성이다라고 표현을 한 건데요.
그래서 그렇게 봤을 때 여름이랑 겨울을 비교를 해보면 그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날까요?
네. 여름하고 겨울하고요.
네.
예, 크지 않아요. 네, 대부분 이제 좀 이러한 그, 이, 이거는 이제 그 공간 분포인데 지금 이걸 보시면 기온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계절적 차이가 크게 없습니다.
아, 크지 않아요.
이십일 세기 후반으로 갈수록 시나리오 불확실성이 굉장히 지배적으로 작용을 해요. 이게 이제 이런 시나리오 불확실성이 커진다는 것을 어, 이 그림을 통해서 아주 쉽게 파악을 할 수가 있죠. 예.
그리고 좀 더 포괄적인 질문이긴 한데 여기서도 그 겨울에서 보면 모델 간의 불확실성이 좀 크게 나타나잖아요.
여기. 네. 예, 좀 커져요. 예. 네.
근데 이게 그러니까 너무 포괄적이긴 한데 왜 어떤 이유에서 겨울에서만 특히 좀 많이 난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네, 이건 좀 더 제가 <laughs> 지금 연구 초기라 좀, 좀 더 고민, 예, 저도 이거 지금 계속 생각을 해봤는데 좀 이유를 좀 찾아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모델 내부 그런 차이인지, 네, 유독하게 좀 겨울이 좀 이렇게 좀 차이가 좀 크게 나, 나더라고요. 특히 이제 보시면 이런 변동성이 다른 계절에 비해서 좀 크잖아요.
네,
네, 이게, 이게 뭐, 뭐 때문일까 좀 또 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